안녕하세요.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. 오늘의 종목 폴리곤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이 폴리곤, 혹시 이 4월에 예정되어 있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수혜주인 거 알고 계셨나요? 아시고 검색하고 들어오신 분이라면 오늘 제 영상 정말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. 이 폴리곤 홀더이시거나 지금 신규 진입 노리고 계신 분들께 이 폴리곤 관련 해외발 비공식 정보와 이런 폴리곤 같은 이더리움 이 업그레이드 수혜주들 추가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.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저같이 이렇게 해외발 이 비공식 정보 바탕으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실전 매매 내용 먼저 보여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제가 유난히 강한 섹터 종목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죠. 이 옆에 스크롤 보시면 불과 지난주 금요일 마스크 네트워크 3월 24일 이렇게 잠깐의 조정이 들어왔을 때 이 구간이 저점인지 알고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건 바로 개미들은 절대 알 수 없는 이 정보의 차이에서 오는 겁니다. 제가 마스크 네트워크 반등 한 번만 잡았을까요? 이 24일 수익 실현 이후 불과 일주일도 지나지 않았는데 이 옆에 스크롤 보시면 3월 29일 수요일 이렇게 또 한 번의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이 국내 아니고 이 해외 세력에게서 오는 정보는 항상 국내에서 입수하는 정보보다 한 발 빠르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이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 하루빨리 매수를 하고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이게 바로 정보의 차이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 아메리카노님이 말씀하시는 이 정보, 영상에서는 밝혀드릴 수 없는 이 정보만 엊그제 들어오셔서 얻으셨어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영상 보시면서 이분처럼 부러워만 하지 마세요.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연승하고 있는데 당장 내일도 이런 급등주가 이 많은 종목들 중에서 하나 준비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쌓여서 이런 20, 30%짜리 작은 슈팅은 정말 매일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당장 이렇게 3일 전에만 제 영상 보시고 이 춤의 지점 확보해놨을 때 들어오셨어도 마스크 네트워크 이렇게 이분들처럼 수익 내셨을 거고, 지난주부터만 저와 함께 하셨었더라도 마스크 네트워크로만 도합 50%의 수익은 챙겨 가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. 아니 대체 이런 급등주는 어떻게 잡는 거야 궁금하시면은 제가 이번 주 급등 계획 잡혀져 있는 종목 세 가지 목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있는데 해외 세력발 정보라 이 새벽에 급등주 매수 예약 걸어두시고 보통 하루에서 이틀 다음날 오전 9시부터 10시 반 사이에 매도 사인 나갈 종목 세 가지 이번에는 놓치시지 마시고 한번 이분처럼 소액으로 한번 수익 내보세요. 여러분들 저 또한 작년 FTX와 이 위믹스 사태 겪으면서 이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이제는 코인으로 인한 그런 아픔 다른 사람들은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100% 무료로 제가 이겨낸 솔루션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 더 유명해지기 전에 얼마 안 남은 이 자리 차지하세요. 카카오톡 정책상 1500분까지밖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이제는 저와 함께 하시고 손실복구는 끝내시고 밤에 잠 편히 주무셨으면 좋겠고요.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. 여러분 여기 해외발 폴리곤 기사 보시면은 이더리움 스케일링 솔루션 폴리곤은 큰 기대를 모은 JKVM의 mainnet 베타를 높은 상금의 bug bounty와 함께 출시했다고 합니다. 이 JKVM이 뭐냐? 이더리움 가상 머신과 동등한 영지식 rollup scaling 솔루션인데 여러분 솔직히 이 개념 모르셔도 되고요. 중요한 건 이 JK란 단어가 들어가면은 이 단어가 올해 이더리움 서즈 업그레이드의 키포인트라는 점, 그 점만 좀 인지하고 계시면 되는데 이 영지식 증명이 이더리움 현재 작업 방식인 이 지분 증명 방식이라는 거에 다음 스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21년 9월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때 이더리움 폭등과 더불어서 이 지분 증명 방식의 레이어 2 알트코인들이 함께 폭등을 했었습니다. 여러분 이더리움 이번 업그레이드가 마지막이라는 점, 이더리움이 이번 서즈 업그레이드로 가져올 이 알트코인 훈풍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는 점, 이 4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전후로 이 선반영이 되면 이 4월 이 첫째 주, 만약에 후반영이 되면 아무리 늦어도 4월 셋째 주 전에는 이 폴리곤 이 상승분은 귀여울 정도의 이 급등이 나와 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결국 이 타이밍은 이 무조건 해외 관계자들의 비공식 일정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. 여러분들 이런 기사 3월 17일 뭐 12시 땡땡시에 딱 쓰고 올렸겠어요? 관계자들은 이미 모든 일정을 다 알고 있습니다. 이 해외 관계자들의 비공식 일정 공유 받으시고 이 폴리곤 최저점 매수 타점과 타이밍까지 받아서 국내 개미들은 아무도 모를 때 이 폴리곤으로 4월에 신분 상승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-7681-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단계 더 신분 상승할 이 4월에 여러분도 탑승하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까부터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재미없는 내용이더라도 이 이더리움의 이 4월 상하이 업그레이드 메인 내용 중 하나가 이 영지식 증명입니다.
여러분, 지금 정말 이 둘도 없는 기회가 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정말 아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아직 유튜브 세상에서 덜 유명해서 여러분들께서 잡으신 기회입니다. 이 마스크 네트워크 때처럼 1차, 2차 이런 파동 다 먹으면요, 여러분 이 폴리곤으로만 최소 70% 수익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더리움 수혜주가 폴리곤만 있는 거 아니겠죠? 폴리곤 포함 이 이더리움 관련 종목 두 가지로 4월 수익 누적 300% 이상 내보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-7681-2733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여러분 인생에 제가 터닝포인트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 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